선교 부흥협회 대표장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더욱 강력한 영향력으로 5대양 6대 주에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귀히 쓰임 받으시기를 소원하며 입회를 드립니다.
하나 하나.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부흥협의회 대표회장 전태식 목사, 총사업본부장 이규철 목사 드림.
악수.
백석 화이트장학회, 백석 화이트장학회요. 그 다음에 한중연합선교회 청년인 인증패 순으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회장 취임 축하패, 대표회장 장권순 목사, 백석 화이트장학회 대표회장 이예빈 목사 드림.
웃어이소. 드리고 악수.
한중연합선교회 빨리빨리 나오주세요. 한중연합선교회. 그 다음에 청년인증패 서 계시고요. 그 다음에 월드미션 준비해 주세요.
자,
취임 축하패 엎드린 선교부흥협회 대표회장 장권순 목사, 한중연합선교회 대표회장 유미자 목사의 회원일동 드림.
웃어이소. 악수 한번 하고.
청년인
악수를 꼭 하라 그래.
악수를 해야지.
맞아요.
월드미션. 아니요, 부패방지. 부패방지요. 청년인 인증패 엎드린 선교부흥협회 1대 대표회장 장권순 목사, 사단법인 부패방지 국민운동 범기독교 여성총연합 전국중앙회장 민정순 목사님 드림.
주고 악수 다 했네, 이제.
네, 월드미션이요. 월드미션. 취임 축하패 죄송합니다. 대표회장 장권순 목사, 재단법인 월드미션 협의회 이사장 이성 목사, 대표회장 한철성 목사, 목회자 선교회 대표회장 주영희 목사 드림.
오케이. 좋다.
미션월드입니다. 대표회장 취임 축하패 대표회장 장권순 미션월드 부흥협회 총재 송태곤 목사 외 일동 드림. 꿈이름 나오시죠. 꿈이름. 그 다음에 CTS요. 그 다음에 땅뜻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표회장 취임 축하패 대표회장 장권순 목사, 사단법인 꿈이름 대표 박진영 목사 드림.
CTS 취임 축하패 대표장 장권순 목사, CTS 부흥협회 대표총재 윤호규 목사, 대표장 김성구 목사 드림. 마지막으로 땅끝입니다. 땅끝 부흥운동부 취임 축하패 엎드린 선교부흥협회 대표장 장권순 목사, 땅끝운동본부 땅끝 부흥운동본부 대표회장 오종설 목사, 사무총장 이규철 목사님 드림. 예, 감사합니다. 다 됐죠? 예.